욥기서 1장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성경입니다. 제가 선진 성경 160쪽이나 161쪽에 기록되어 있고요. 구약 성경 욥기서 1장 말씀 봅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아들 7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7,000마리요 낙타가 3,000마리요 소가 500겨리요 암나귀가 500마리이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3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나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아멘. 욥의 행위는 항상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외한 모습만 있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런데 이 가정에도 오늘 많은 문제들이 있어서 이 내용을 가지고 가장으로서 욥의 범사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이 시대 가운데의 모습을 한번 돌이켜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청 뒤에 가면 효자동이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그 효자동이라고 하는 동네 이름이 붙여진 이유가 있어요. 어느 집에 할아버지가 손자가 한 방에 잠을 자다가 할아버지가 잠뜻이 얼마나 거친지 손자를 깔아서 죽여버리고 말았습니다. 손자가 밤사이 깔려 죽은 내용을 며느리가 알게 되고 며느리가 남편에게 가서 이 사실을 알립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여보, 아버님이 아이를 깔아 눌러 죽은 것을 알면 아버님이 얼마나 힘들고 속상해 하시겠어. 그러니까 이 내용을 아버님이 알리지 맙시다. 그렇게 하고 남편은 그를 듣자마자 아이들을 뺨을 때리며 그 죽은 아이를 뺨을 때리며 이 녀석아 할아버지의 마음을 그렇게 아프시게 하면 어떻게 되겠느냐 했더니 아들이 깨어난 거예요. 자, 이 내용이 알려져서 임금, 그때 당시 임금이 그 동네 이름을 효자동이라고 붙여뒀답니다. 효자동이라는 내용의 말씀을 제가 잠깐 전해드렸는데, 자, 그렇다면 일반적으로 어머니들의 집에서 살림하는 시간이 연간 얼마나 될까요?
800시간, 주당 70시간이랍니다. 설거지하는 그릇이 7,200개 평균입니다. 이상이나 되는데 이것들을 쌓아두면 파리 에펠탑보다 높다고 합니다. 어머니의 노동은 근로기준법 위반이고 연봉으로는 계산하면 엄청난 액수를 받아야 하는데 어떻게 보면 계산으로 받지 못하는 연봉이 많이 있어서 여러분 남편을 고발하세요. 노동청에 고발하시면 연봉을 다 계산해서 받을 수 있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자녀들이 어머니, 아버지에 대해서 오해하는 내용이 시적으로 묘사한 글이 있어서 제가 공감되어서 한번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머니는 친구가 한 사람도 없는 줄 알았습니다. 어머니는 몸이 아프지도 않는 아주 특별한 몸인 줄 알았습니다. 어머니는 새벽에 일찍 일어나고 밤늦게 잠드는 것을 좋아하는 줄 알았습니다. 어머니는 특별히 좋아하는 음식이 없는 줄 알았습니다. 어머니는 고운 얼굴과 맵시는 아무 관심도 없는 줄 알았습니다. 어머니는 언제까지나 우리 곁에 늘 그대로 계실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입니다. 아버지는 하루라도 집에 쉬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는 눈에 눈물이 한 방울도 없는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는 딸이 시집가는 것을 기뻐하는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는 비싼 음식이 입에 맞지 않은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는 지갑에 늘 돈이 넉넉히 들어있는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는 항상 건강하여 우리가 부르면 바로 항상 오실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는 언제까지나 우리 곁에 그대로 계실 줄 알았습니다. 제가 아버지는 항상 건강하고 우리 곁에 부르시면 항상 오실 줄 알았습니다. 이 마음에 너무 공감이 되어졌어요. 제가 아버님을 찾아뵙는데 아버님이 우리에게는 얼마나 두려운 존재였고 무서운 존재였는지 저는 모릅니다. 그런 아버지가 이번에 찾아뵈니까 너무 약해 있었고 제게 말하는 그 음성조차도 제가 자세히 들으면 들을 수 있을 정도로 작은 소리였고 호흡하는 소리를 들어보니까 거친 호흡 소리가 들려지는 그걸 보면서 아버지는 언제나 호통치고 아버지는 언제나 우리에게 두렵고 무서운 존재였기를 저는 소원했습니다. 미국 부흥 전도했던 무디는 어머니의 은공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일생 동안 내가 해낸 모든 일들은 어머니가 아니었더라면 불가능했을 것이다. 이처럼 어머니는 자식에게 행복의 고향입니다. 어머니는 최악의 조건에서 최선을 창출해내는 신화적인 인물입니다. 믿어지시죠? 자, 그렇다면 욥의 오늘 가장으로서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봤는데 욥은 오늘 기록된 말씀을 보면서 온전한 사람이라 그렇게 기록합니다. 또한 욥은 정직한 사람이라 기록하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가장에게도 오늘 가정의 불행이 주어지는데 하나님의 믿음 안에서 시험이 되어지고 이 시험을 이겨내는 욥의 모습을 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귀한 시간에 다복한 가정이었던 욥의 모습, 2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욥은 그의 아들 7, 딸 셋 태어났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처럼 다복한 가정, 10명의 아들, 딸을 둔 가정이었다면 참으로 이 가정에 하나님의 큰 축복이지요. 왜냐하면 지금 구약에 기록된 말씀 통해서 보면 가정에 자녀가 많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었고, 하나님께서 이처럼 아들 7, 딸 셋을 주었다면 이 가정에는 정말 하나님이 복된 가정으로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아들 7이란 숫자도 완전 숫자고요, 3이란 숫자도 완전 숫자예요. 성삼일체 하나님. 그러면 합 10이면 거기 또한 더 완전한 숫자입니다. 이 가정을 이렇게 하나님 복 주셨다면 하나님이 가정을 사랑하신 줄로 믿습니다. 왜요? 온전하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했던 가장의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어느 시간 내가 가장으로서 아니면 어머니로서 하나님 앞에 온전하고 복된 모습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곡히 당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2장 17절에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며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하리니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그랬거든요. 여러분, 귀한 시간 우리 모두는 다시 한번 우리가 귀한 시간 보내면서 날마다 사회 가운데 또 우리 가정 가운데 또 가장으로서 아니면 어머니로서의 그 역할을 잘 감당하실 때마다 심에 겨울 때도 우리가 이겨내야 되는 것은 가정이 온전하여져서 하나님의 귀한 사랑 가운데 평안이 있기를 원해서 여러분이 그처럼 수고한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귀한 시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 가운데 있으므로 어느 시간 자녀들을 위한 하나님의 귀한 사랑을 가지고 날마다 기도하기를 쉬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욥은 어떻게 자녀들 가운데 그들을 살피는 모습이 있었는가? 오늘 3절 기록한 이후에 말씀 4절 5절에 기록된 내용을 잘 기록하고 있지요. 욥의 소유대에서만큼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엄청난 하나님의 축복이 있었습니다. 3절에 기록된 만큼의 축복이 있었는데 이와 같이 욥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넘쳐났다고 있고 4절의 말씀 보면 그의 아들들과 딸들에 대한 부분을 설명합니다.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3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셨더라. 항상 가정이처럼 모이기를 좋아했고 또한 일이 있으면 서로 함께 그 잔치자리에 나누는 아름다운 가정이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귀한 시간에 저도 목회하면서 그랬습니다.
항상 제가 목회한답시고 형제들의 모임과 또 목회한답시고 부모를 찾아뵙는 일이 적어서 늘 이 마음속에 항상 이것이 내게 있어서 항상 죄송함과 미안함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기록된 욥의 가정에는 오늘 아들들 생일 그리고 딸들이 그 잔치자리에 함께 참여했다는 사실을 볼 때 오늘 귀한 저와 여러분도 가족만큼은 모이는데 하나님이 눈의 은혜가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귀한 시간에 가족을 중심으로 늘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 가정은 모이기를 힘쓰는 가정, 우리 가정에는 항상 무슨 일이 있으면 서로 이것을 공유할 수 있는 가정 되게 해달라고. 그래서 이 시대 가운데 여러분 옆집에 누가 사는지를 모르고 또한 가족들이 있어도 바쁘다는 핑계로 모이지 않는 이런 시대에 우리는 오늘 욥의 가정을 보면서 함께 모여서 여러분 귀한 것을 나누며 서로 귀한 시간을 공유할 수 있는 아름다운 가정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전도서 5장 11절로 12절에 재산이 많아지면 먹을 자들도 많아지니 그 소유물들은 눈으로 보는 것 외에 무슨 유익이 있으랴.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그 부유함 때문에 잠을 자지 못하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재산이 많아지면 먹을 사람도 많다고 했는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재산이 많으면 여러분 가족들과 함께 모이는 시간도 많이 하세요. 하나님 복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복을 함께 나누는 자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귀한 시간 우리 모두가 오늘 말씀 보면서 하나님 주신 축복 소유물이 많았다고 했는데 이 소유물이 많으면 뭐합니까? 모이질 않는데 이 소유물이 많으면 뭐합니까? 형제와 형제 간에 서로 우애가 없는데 다툼만 있고 서로 이것에 대해서 서로 네 것이니 내 것이니 싸우고 다투는 이 시대에 오늘 욥의 가정을 보면서 저는요, 이런 가정으로 우리가 만들어내야 되겠다. 함께 나누는 가정, 그리고 모이는 가정, 함께 모일 때마다 서로 위하여 기도하는 가정. 그러니 오늘 기록된 말씀 5절에 보니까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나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는 항상 이러하였더라. 여러분 오늘 귀한 시간에 우리의 모습이 항상 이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땅에 사는 날 동안 가족에 대한 부분, 내가 땅에 사는 날 동안 자녀에 대한 부분, 내가 땅에 사는 날 동안 부모에 대한 부분을 내가 중심에 서서 가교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부모요, 또한 가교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욥처럼 내가 내 가정에 대해서 더욱더 열심히 기도하시면서 가족들에 대한 부분을 오늘 하나님 앞에 맡기며 늘 간절히 기도하시면서 항상 주의 사람들에게 우리의 가정이 잘 되는 모습을 보여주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소원합니다. 그런 욥이 어떤 생각을 늘 가지고 있었을까요? 우리 3장에 한번 말씀 살펴봅니다. 25절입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이 있구나. 아멘. 자, 가장으로서 욥의 범사. 오늘 우리가 1절 5절의 내용을 말씀을 보면 욥은 완전한 자였습니다. 그런데 욥에게도 이제 가정에 엄청난 고난이 닥쳤는데 하나님의 인정 가운데 있는 고난이었기 때문에 욥은 42장까지 가는 과정 중에 그 과정에 한 번도 하나님을 불평하거나 또 하나님에 대해서 욕하거나 그렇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데, 오늘 말씀 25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욥의 가정에 두려움과 그리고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욥이 이 문제 생긴 후에 깨닫는 게 있습니다. 내가 가족들을 위해서 너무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맡기지 못했구나, 그 말입니다. 여러분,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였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아들 일곱, 딸 셋, 그리고 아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욥이 범사에 하나님께로 왔고 하나님이 주신 것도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늘 고백하고는 있지만, 여러분, 자기 소유에 대해서, 자기 자녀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김이 없었다는 얘기예요. 왜? 자기 가운데 항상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이 있었어요. 왜요? 자기 소유에 대한 걱정, 그리고 자식들에 대한 두려움, 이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은 내가 책임자로서 내가 그걸 책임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맡김이 적었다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오늘 귀한 시간에 만약 우리가 내 가정을 책임질 수 있다? 여러분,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먼저 맡겨드리고요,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나는 거기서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였다고 하는 욥의 고백을 보시면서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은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돼요. 하나님 내 가정에 평강을 주시고 내가 뭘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고백 가운데 내 가정이 항상 평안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기록된 5절의 말씀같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고대 족장시대는 집안의 가장의 제사장의 권위로 가족들에게 축복하고 하나님께 희생제물을 드릴 수 있는 자격이 다 있었거든요. 창세기 12장 7절에 아브라함도 그랬고요. 창세기 35장 1절에 야곱도 그리하였습니다. 욥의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는 모습이기는 했지만 오늘 마음속에는 항상 가족에 대한 책임감, 그리고 가족이 만약 문제가 생기면, 감기라도 들면, 아니면 내 자녀들이 밖에 나가서 누가 싸우고 다퉈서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 앞에 맡겨야 되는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것이 자기 자신에게 두려움이요 또한 무서움으로 자기 자신에게 차지해갔던 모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 오늘 제가 이 말씀 보면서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 있구나. 이게 바로 어디서 찾아온 겁니까? 내가 가장으로서 내가 다 책임져야 된다는 문제 때문에 온 겁니다.
오늘 귀한 시간 우리 모두는 내가 가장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내가 가장이기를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내 가정을 책임져 주실 것이야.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내 가족들을 하나님이 눈동자같이 지켜주실 것이라는 온전한 믿음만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오늘도 차량 운행하면서 우리 권사님이 그랬습니다. 우리 양쪽에 우리 현대아파트와 또 이편한 세상, 또한 우리가 차를 타고 이렇게 오면서 중간중간에 아파트 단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파트 단지를 과거 같으면은요, 제가 신앙생활 할 때만 같아도 걸어가든지 차를 타든지 이 정도 되면 앞에 열댓 명씩은 서 있어야 돼요. 뭐 하려고? 새벽 예배 드리려고. 근데 눈 씻고 찾아봐도 없어요. 뭐 차량이 운행하든 아니면 걸어서 교회를 오든 간에 이 정도 숫자면 5,000세대 정도 된다 보니까 5,000세대면 한 세대에 하나씩만 나와도 어떻게. 여러분 요즘 새벽 시간에 차고 넘치겠지요. 그런데요, 새벽 예배 시간에 길거리를 지나가도 예배 나오려고 준비하는, 예배 나오려고 차를 타고 기다리는 사람이 눈 씻고 봐도 찾아볼 수 없어요. 이 시대예요. 여러분, 우리는 귀한 시간에 하나님에 얼마나 맡기지 않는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범사가 하나님 앞에 맡겨드릴 수 있는 축복의 사람이기를 소원합니다. 내가 사업도 하고 내가 직장도 다니고 내가 가정의 가장이고 어머니면 반드시 하나님 앞에 맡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시간들이 지금보다 더 많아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새벽 시간에 나오셔 늘 기도하시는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을 보면서요, 정말 이 시대 가운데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이 나라 가운데 그나마 이 정도, 여러분 하나님이 이 땅에 세우신 교회가 이처럼 문을 열고 새벽에 불을 켜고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하나님이 이 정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정도 가지고 살겠습니까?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우리가 또 소원하고 있는, 우리가 앞으로 계획하고 있는 일들은 이 정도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더 잘 되기를 원하고 지금보다 더 많아지기를 원하고 이 나라 경제를 위해서 늘 기도하기를 원하고, 그런데 여러분 원함은 있지만 우리 행함은 거기를 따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믿으시면 귀한 시간에 날마다 오늘 기록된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무서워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행동으로 하나님 앞에 더욱더 내 자신을 맡겨드릴 수 있는 온전한 모습만 있어지기를 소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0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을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고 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가 먼저 믿음의 가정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믿음의 가정들이 온전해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됩니다. 그래야 믿지 않는 자들이 부러워서 교회 나올 것이고, 우리가 믿음의 가정들이 먼저 우애가 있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서로 협력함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사람들 가운데 교회 가면 뭐해, 교회 가운데는 목사는 자기 것이라 생각하고 목사들은 모든 것이 자기 것이라 생각해서 아들에게 주려고 세상법을 어기고 교회법을 어겨가면서 저렇게들 하는데 가면 뭐해? 거기나 여기나 똑같은데. 그렇게 생각들 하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 모두는 다시 한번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사람들에게 착한 일을 많이 합시다. 그래서 믿음의 가정들에게 더할지라고 했으니까 믿음의 가정들이 일어나야 되겠지요. 믿음의 가정들이 하나님의 선하시고 복된 그 사랑이 넘쳐나야 되겠지요. 그래야 믿지 않는 자들이 도전을 받을 수 있으며 교회 나오는 그 일에서 나도 함께 가면 안 되겠습니까? 저희들이 교회 처음 다녔을 때만 해도요, 어디 가십니까? 교회 갑니다. 여러분, 나중에 제가 알았는데 한 번도 자기에게 교회 같이 가자 적이 않는 것 때문에 서운했대요. 여러분, 한 번도 자기에게 교회 가자는 소리를 안 했던 것 때문에 자기는 서운했다고 그래요. 그 말을 듣고요, 야, 내가 참 내 자신을 구원받는다고 교회 가서 찬양하고 교회 가서 내가 충성해서 복받겠다고 열심히 수고하고 하는데 날마다 마주치는 그 사람에게는 한 번도 예수를 안 전했으니 서운할 만도 하다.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는 다시 한번 온전한 믿음으로 모든 사람에게 착한 일을 많이 하셔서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는 이 믿음이 많은 사람들에게 함께 영향력 있는 축복의 사람으로 다시 한번 세우신 모든 교회가 새벽에 문을 열고 많은 사람을 초청하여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좋은 교회로 그렇게 소문나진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귀한 시간에 우리가 복받았다고 하면 이 복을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입으로 나는 복받았어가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눈에 아, 저 가정은 날마다 복되어져서 예수를 잘 믿는 위에는 정말 복된 가정의 자녀들이 항상 저 가정을 찾아들고 항상 저 가정에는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아름다운 가정이라고 하는 그런 소문난 가정이 꼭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스 땅에 욥이란 사람이 있었으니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오늘 우리 사랑하는 가장들이 다 이렇게 성경에 기록된 처럼 우리 자녀들에게도 우리 아빠는 이런 사람이야, 내 남편은 이런 사람이야. 또한 우리 아내들에게도 우리 엄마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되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우리 잠언서 31장에 기록된 말씀처럼 하나님의 귀한 사랑 가운데 남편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항상 수고하는 어머니야. 그래서 일어나 그들이 살해하기를 세상에서 많은 여자들이 있던데 그 여자 중에서 당신이 가장 아름다운 여인이야. 또한 어머니에 대해서 자식들이 말할 때 어머니는 내게 있어서 가장 아름다운 어머니였습니다 라고 하는 귀한 고백이 있는 가정들이 꼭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도록 하겠습니다.